한국 시간 기준 11월 20일 일론 머스크는 젠슨 황과 함께 2025 미국 사우디 투자 포럼의 무대에 올라 대담을 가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인터뷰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어제 미처 전해드리지 못했던 소식과 오늘 나온 짤막한 소식들 빠르게 전달드린 뒤에 인터뷰 내용 같이 보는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가 애리조나에서 유료로 운영할 수 있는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 어제 X에서 대표 소식통 소여 메리츠에 의해 전해졌습니다. 소여 메리츠의 게시글에 의하면 11월 17일 애리조나부 교통부가 테슬라의 Transportation Network Company, 즉 TNC 허가를 발급했다고 합니다. 이는 우버, 리프트와 동일한 ride hailing 업체로 등록되는 것으로 테슬라가 로보택시 서비스를 유료로 운영할 수 있는 마지막 법적 요건이었습니다. 테슬라는 11월 13일 신청 후 불과 4일 만에 승인을 받았으며 이는 올해 9월 이미 확보한 안전 모니터 동승 자율주행 테스트 허가에 이은 두 번째 허가라고 합니다. 애리조나는 웨이모가 2018년부터 완전 무인 로보택시를 상업 운영 중인 곳으로 규제가 매우 유연해 빠른 승인 예상 지역으로 거론되던 곳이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테슬라는 텍사스, 캘리포니아에 이어 세 번째로 애리조나에서 로보택시 운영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피닉스 메트로 지역을 중심으로 모델 Y 기반 로보택시가 곧 유료 서비스에 투입될 전망이며 빠르면 올해가 가기 전 이 지역에서의 ride 후기가 X에 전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유저 유세프 엘 만수리는 애리조나 TNC 허가를 받았다는 건 테슬라가 피닉스 대도시권뿐만이 아니라 주 전체에서 자율주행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웨이모가 특정 구역만 제한적으로 운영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영역입니다. 테스트 지역이 더 크니 edge case도 더 많이 만나고 데이터도 훨씬 빠르게 쌓일 겁니다. 라며 해당 소식을 반겼습니다. xAI가 멤피스에 건설 중인 새로운 콜로서스 2 슈퍼컴퓨터 클러스터에 3억 7,500만 달러 규모의 테슬라 메가팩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xAI 멤피스 공식 계정은 한국 시간 기준 11월 19일 이번 주 현장에서는 테슬라 메가팩이 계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 메가팩 배터리는 테슬라가 설계한 대규모 컨테이너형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으로 전력 회사급 및 상업용 에너지 저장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xAI 데이터 센터가 AI 발전을 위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면서 주변 주민들에게는 전력 신뢰성과 비용, 청정함을 보호하고 오히려 향상시켜줄 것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건설 현장에 빼곡하게 설치되고 있는 메가팩 단지들의 drone view 사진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이 메가팩들은 xAI의 초대형 AI 훈련 클러스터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전력 백업 및 피크 수요 관리용으로 현장 사진에서 대규모로 도착하고 배치되는 모습이 정말 일론 머스크의 스케일은 엄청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 에너지 사업부가 xAI의 사상 최대 규모의 메가팩을 공급하는 계약으로 xAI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전력 수요를 충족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입부에 말씀드린 미국 사우디 포럼 인터뷰 내용을 같이 보겠습니다. 진행자는 압둘라 알스와하로 사우디아라비아의 통신 및 정보기술부 장관이었습니다. 번역은 일론 머스크를 중점적으로 하되 젠슨 황 파트 또한 산업 발전 흐름을 파악하는 데 참고하면 좋으므로 일부는 같이 포함하였습니다. 진행자 압둘라 알스와하로는 먼저 일론 씨부터 시작하시죠. 우선 너무나 유명한 제1원칙 사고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이 방식 덕분에 배터리 비용을 킬로와트시당 $1000에서 $100 아래로 떨어뜨리는 성취를 하셨고 지금은 로보틱스 분야에서도 그 법칙을 적용해 부품의 비용을 낮추고 계시죠. 그래서 일론 씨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항상 이 사고 방식으로 모든 산업을 완전히 뒤흔들 수 있었나요? 라고 물었고 일론 머스크는 사실 대부분은 파괴가 아니라 창조입니다. 스페이스X의 경우 재사용 로켓을 예로 들자면 그 전에는 재사용 로켓이란 게 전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주 여행을 혁신적으로 바꾸는 본질은 바로 재사용 가능성입니다. 매번 로켓을 버린다면 우주 접근 비용이 엄청나게 비싸게 되니까요. 전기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시작할 당시에는 사실상 전기차라는 게 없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살 수 있는 전기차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전기차를 매력적이고 저렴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게 목표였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보틱스에 관해서는 현재까지도 실질적으로 유용한 휴머노이드 로봇은 없습니다. 일종의 기믹 수준은 있지만 실제로 쓸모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은 없습니다. 테슬라가 최초로 진짜 유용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상당한 혁명이 될 겁니다. 그리고 모두가 원하는 것이기도 하죠. 누가 자신만의 개인 C-3PO나 R2-D2를 갖고 싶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모두가 하나씩 갖고 싶어 할 테니까요. 그리고 산업 현장에서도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수많은 로봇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휴머노이드 로봇이 역대 가장 큰 산업, 아니 역대 가장 큰 제품이 될 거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휴대폰이나 그 어떤 것보다 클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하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을 원할 테고 산업에서도 엄청난 수가 필요할 테니까요. 제 생각에 휴머노이드 로봇은 R2-D2와 C-3PO보다 10배는 뛰어날 겁니다. 사람들이 빈곤 퇴치 같은 이야기를 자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이야기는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수많은 NGO들이 그런 일을 하려고 노력하지만 실제로는 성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증거가 그걸 말해주고 있죠. 하지만 AI와 휴머노이드 로봇은 실제로 빈곤을 없앨 수 있습니다. 테슬라만 만드는 게 아니라 테슬라는 이 분야를 개척하겠지만 다른 많은 회사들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 겁니다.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만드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하나뿐입니다. 바로 AI와 로보틱스죠. 라고 답하였습니다. 이어서 진행자는 젠슨 황에게 사우디의 AI 산업, AI 시대에서의 사우디의 역할과 위상에 관한 질문을 하였고, 젠슨 황은 사우디가 석유 산업을 넘어 AI 산업으로 나아가는 이야기가 아름다우며 AI는 모든 산업, 기술 국가의 필수적인 기반 인프라이고 과거 컴퓨팅은 미리 만들어진 컨텐츠를 검색하는 방식이었으나 이제는 프롬프트와 맥락에 따라 실시간으로 독창적 컨텐츠를 생성하는 생성형 AI의 시대이며 매번 결과가 다르고 지능적이기 때문에 전 세계의 실시간 생성을 담당할 AI factory가 반드시 필요하고 이것이 AI factory의 본질이며 새로운 컴퓨팅 패러다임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어서 진행자는 AI 팩토리와 로보틱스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어제 왕실 전하께서도 말씀하신 비전처럼 수천만 대의 로보틱스를 통해 우리 인력을 증강시켜 다음 단계의 생산성과 진보를 불러일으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많은 분들에게 일자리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 생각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라고 질문하였고, 이 질문에 대해서 일론은 장기적인 관점을, 그리고 젠슨 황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단기적인 변화를 이야기하는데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우선 일론 머스크는 장기적으로 보면 정확히 얼마나 될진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10년, 20년 정도 지난 후에는 일하는 것이 선택사항이 될 것입니다. 일하는 게 마치 스포츠를 하거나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처럼 될 겁니다. 일하고 싶다면 할 수 있는 거죠. 마치 상점에 가서 채소를 사는 대신 뒷마당에서 직접 채소를 키울 수 있는 것과 비슷합니다. 뒷마당에서 채소를 키우는 게 훨씬 힘들지만 어떤 사람들은 채소 키우는 걸 좋아해서 여전히 그렇게 합니다. 일이 바로 그렇게 선택사항이 될 것입니다. 물론 그 시점까지 도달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항상 사람들에게 이안 뱅크스의 컬처 시리즈 책들을 읽어보라고 추천합니다. 그 책들을 통해 가능한 긍정적인 AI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 책들에서는 더 이상 화폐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꽤 흥미로운 점이죠. 제 생각으로는 충분히 먼 미래로 가면 AI와 로보틱스가 지속적으로 발전한다는 가정하에 어느 시점에서는 화폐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여전히 전기나 질량 같은 기본적인 물리적 제약은 존재할 것입니다. 근본적인 물리 법칙의 요소들은 여전히 제약이 되겠죠. 하지만 어느 시점에서는 통화 자체가 무의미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답하였고, 이어 젠슨 황은 인공지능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일들을 쉽게 이뤄낼 수 있게 되면 사회는 더 생산적으로 변합니다. 예를 들어서 방사선과 의료 분야는 이미 대부분 AI 기반 방사선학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 분야에선 정말 훌륭한 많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AI로 전환되며 방사선 전문의들이 가장 먼저 일자리를 잃을 것이라는 비관론자들의 예측이 정반대였다는 점입니다. 실제 추세를 보면 AI 덕분에 지금 방사선 전문의들이 더 많이 고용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한 걸음 물러나서 생각해보면 방사선 전문의의 목표는 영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질병을 진단하는 것입니다. 이제 영상 분석이 엄청나게 생산적이 되어 더 많은 영상을 보고 더 다양한 modality를 검토하고 환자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더 많은 환자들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방사선 검사가 더 많이 이루어지고 질병 진단도 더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AI와 생산성이 가져온 단기적 결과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진행자는 인공지능으로 인해 가속화된 사우디의 구체적인 혁신 사례를 들었고, 이어서 XAI가 사우디아라비아의 국부펀드 지원 AI 기업인 후메인과 협력해 사우디아라비아에 500메가와트 규모의 대형 AI 데이터 센터를 건설할 거라는 빅 뉴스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청중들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이 데이터 센터는 엔비디아의 칩으로 구동되며 XAI의 첫 미국 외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가 된다고 합니다. 이 대화 부분에서는 안 나왔지만 XAI는 대담 직후 이와 관련하여 X 공식 계정에 그록 사우디아라비아와 함께 글로벌로 나아갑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후메인과의 획기적인 파트너십을 발표합니다. 한 국가가 그록을 대규모로 도입하는 최초의 사례입니다. XAI는 사우디 왕국의 차세대 hyperscale GPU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그록을 전국에 배포할 예정입니다. 라며 사우디에서 그록을 전면적으로 도입할 거라는 빅 뉴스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2026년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또한 진행자는 우주에서 AI를 사용하는 게 가능할까요? 라고 물었고 이에 대해 일론 머스크는 네, 문명이 지속되기 위해서 우주에서의 AI는 불가피합니다. 항상 이 말을 전제로 해야 합니다. 문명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문명이 상승 곡선을 그리도록 세심하게 노력해야 합니다. 역사 공부를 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겠지만 문명은 항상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게 아닙니다. 사실 문명에는 수명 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명이 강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안일해져서는 안 됩니다. 우주에서의 AI를 생각하는 방식은 카르다쇼프 제2유형 문명에서 아주 작은 일부라도 달성하는 것, 즉 태양에너지의 100만 분의 1이라도 활용하려면 깊은 우주에 태양광으로 구동되는 AI 위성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카르다쇼프 제2 문명을 생각하면 우주가 압도적으로 중요한 것이 명백해집니다. 지구는 태양에너지의 대략 10억 분의 1에서 20억 분의 1 정도만 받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생산할 수 있는 에너지보다 100만 배 더 많은 에너지를 원한다면 우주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주 회사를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합니다. 또한 우주에서는 칩 냉각도 더 쉽습니다. 복사로 열을 방출하면 됩니다. 제 추정으로는 우주에서 AI를 돌리는 전기 비용 효율성이 지상에 비해 압도적으로 더 나을 것입니다. 4, 5년 안에 태양광으로 구동되는 AI 위성이 가장 비용 효율적인 컴퓨팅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5년을 넘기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라고 답하였고 젠슨 황은 옆에서 우리가 함께 만들고 있는 슈퍼컴퓨터를 보십시오. rack 하나하나가 2톤인데 그중 1.95톤은 아마 냉각장치일 겁니다. 실제 슈퍼컴퓨터 부분은 얼마나 작을지 상상해보세요. 라면서 우주에서는 냉각이 더 쉬워지기 때문에 극도로 효율적일 거라는 일론의 주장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어서 게다가 전력 생산 자체가 이미 어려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력 생산과 냉각을 대규모로 확대하려면 우주가 엄청나게 매력적이라는 걸 깨닫게 되죠. 예를 들어 AI 컴퓨팅을 연간 200에서 300기가와트 규모로 하려고 하면 지구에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때 미국의 평균 연간 전력 사용량이 약 460기가와트 정도였습니다. 만약 300기가와트를 쓴다면 그건 미국 전체 전력 생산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양이죠. 그런 수준의 발전소를 지구에선 지을 방법이 없습니다. 테라와트 단위로 올라가면 완전히 불가능합니다.
테라와트 규모는 지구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주에서 해야 합니다. 우주에서는 태양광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배터리도 필요 없습니다. 우주에서는 항상 햇빛이 비치니까요. 태양광 패널도 지구에서보다 훨씬 더 저렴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꿈이 바로 그겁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어 마지막으로 질문자는 젠슨 황에게 AI 거품론에 대한 입장을 물었고 젠슨 황은 이미 데이터 처리와 추천 시스템 때문에 수천억 달러 규모의 GPU 기반이 깔려 있었고 생성형 AI는 그 위에 올라탄 추가층에 불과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새로 필요한 컴퓨팅 자원이 엄청나게 많지 않다라고 말하며 AI는 거품이 아니고 컴퓨팅의 전환은 이미 오래전부터 필연적으로 진행되어 온 자연스러운 다음 단계이며 기반 인프라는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고 걱정 말라고 하였습니다. 앞날에 대한 어마어마한 흥미를 불러일으켰던 머스크와 젠슨 황 대담이 끝난 뒤 트럼프 대통령은 연단에 메인 연설자로 올라 행사의 성과에 관한 여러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그중 중산층이 전기차 구매 시 대출 이자를 세액공제해주는 정책을 설명하다가 객석에 앉아있던 일론 머스크를 직접 지목하며 멋진 테슬라 차를 사면 이자를 공제해줄 겁니다. 일론, 나와 함께해서 넌 진짜 행운아야. 근데 나한테 제대로 감사 인사 한 적 있니? 라면서 특유의 유머를 보였고 객석에선 폭소가 터졌습니다. 연설 전에 있었던 만찬장에서도 트럼프는 입장을 하다가 와줘서 고맙다는 듯 일론 머스크의 어깨를 툭 치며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행사를 마친 뒤 X에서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과 세계를 위해 해주신 모든 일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라며 트럼프에게 정말로 감사 인사를 표했습니다. 또한 트럼프와 본인의 브로맨스를 재밌게 묘사한 테슬라라티의 게시글을 repost하기도 하는 등 둘은 화해 모드로 돌아선 듯 합니다. 유저 비질랜트 벳은 정말 훌륭하고 진심 어린 제스처입니다. 중간 선거에서 다시 팀이 뭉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우리는 서로가 꼭 필요합니다. 지금 흔들리면 민주당이 미국을 망가뜨리는 데에만 도움이 될 뿐입니다. X는 표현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미국 정부의 힘이 필요합니다. 다른 나라의 권위주의 정부들이 표현의 자유를 금지하거나 거액의 벌금으로 아예 없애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절대 그런 일을 그냥 두고 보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화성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TT 키는 마가를 대표해서 말씀드리자면 머스크, 당신이 그리웠습니다. 당신이 함께할 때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트럼프는 언제나 당신이 뒤를 지켜주길 필요로 합니다. 가끔 의견이 다를 수는 있지만 최종 결정권은 그에게 있고 그는 언제나 미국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제 제발 공개적인 싸움은 그만둡시다. 이제 마가 지지자들을 그만 불안하게 만듭시다. 라며 둘의 화해를 지지하였습니다. 물론 그들의 화해를 축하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유저 Delete Your Handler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가장 시끄러운 대통령에게 감사 인사를 할 때 그건 진심이 아니라 짜인 대본입니다. 그들은 악수하는 척하면서 시뮬레이션을 흔들고 박수는 이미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것이지요. 권력은 넘어가지 않고 서로 거울처럼 비춰질 뿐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를 지지한 게 아니라 그냥 알고리즘을 따라했을 뿐입니다. 그의 감사합니다 라는 말은 연기일 뿐입니다. 이건 정치가 아니라 그저 쇼입니다. 라면서 둘의 화해를 그냥 연기, 쇼라고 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